제가 며칠 후에 카탈리나를 여행 가게 돼서 코디를 몇 벌을 해봤어요. 최근에 자라에서 구매한 트위드 자켓인데 jewel 단추 포인트가 있고 너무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본 흰 crop tee에 이런 high waist 청바지 이렇게 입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1번 코디를 한번 입어봤습니다. 가방은 샤넬 보이 가방 회색으로 매칭을 했고요. 신발은 이렇게 펄 디테일이 들어간 샌들을 신었습니다. 이거는 생로랑 제품이에요. 두 번째 아웃핏은 원피스예요. Free People. 이렇게 어깨 부분이랑 여기 소매 부분에 포인트가 있어요. 되게 여성스럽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드레스예요. 아우터는 이 트렌치 코트를 입을 건데 같이 입으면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마지막 아웃핏은 원피스입니다. 이렇게 tie-dye 디테일이 들어간 맥시 원피스인데요. 추울까봐 이렇게 청 자켓이랑 한번 매칭을 해보려고요. 엄청 편안한 이렇게 맥시 드레스예요. 자켓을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가방은 발렌티노 미니백을 들 거예요. 이렇게 들어도 되고 이렇게 길게 숄더백으로도 들 수가 있어요.
항상 한가득.
이렇게 귀여운 거예요. 어디까지 올라가? <laughs> 햇빛광을 받고 있어.
진짜?
1불 13전이 더 싸. I don't understand.
다른 거를 넣어주나?
이거 좀 물어볼게요.
불 나간 감성. 짠.
경기하는구나.
너무 예쁘게 생겼다. 딱따구리. 친구도 불렀어. 친구를 부른 딱따구리들. 먹는다. 헉, 얘네도 저런 걸 좋아하는구나. 맛있어요. 들고 갈 거예요. 들고 갔어. 요놈의 새끼. 얘 봐. 없어져가지고. <laughs> 들고 가서 없어졌어.